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잠시 제 앞에 있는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아, 푸릇푸릇한 애도 있고 붉게 물드는 아이도 있고 손톱 날카롭게 세우고 있는 요 아이부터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요 아이 이름은 피델리오. 피델리오 요런 모습입니다. 요 손톱 검붉게 지금 뒷 입장부터 붉게 물들고 있고요. 색깔이 더 붉게 물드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초록초록한 애들도 있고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. 제가 흙은 흙 상태는 한번 하엽 작업하면서 흙 상태 한번 봤고요. 그 다음에 물이 부족해서 물 살짝만 아, 아, 일요일날 판매대 올라갈 아이기 때문에 제가 그 동안에 미리 점검하면서 살짝만 줬답니다. 살짝 요 아이는 지금 덜 말라서 그냥 내비두고요. 이렇게 상토 성분이 좀 많고 흙은 어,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조금 오래 묵어 있어 가지고 단단해졌습니다. 단단해져 가지고 이런 거를 받으셔서 물을 줄 때는 저면으로 살짝 주시고 나서 선풍기로다가 수분을 좀 날리셨다가 아, 조금 애들이 회복되고 그런 다음에 분갈이 하시면 좋을 듯 하시고요. 어, 손톱에 빨갛게 검붉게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 안에, 안에도 이렇게 지금 물은 안 들었고 어, 조금 물로다가 세수시켜주고 싶은 심정입니다. <laughs> 그렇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마음. <laughs> 밖에 비라도 흠뻑 맞춰주고 싶은데 또 갑자기 그렇게 수분을 많이 줘버리면 아이들이 또 탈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고요. 그래서 이런 모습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면 이런 모습도 있어요. 지금 물이 고파가지고 상당히 많이 안으로 오그러져 있습니다. 손톱은 날카롭게 손톱은 세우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거는 어, 본 모습은 아니랍니다. 그래서 더 붉게 그렇게 물이 들을 거고 아주 초록초록한 아이들도 있습니다. 실생으로 나올 경우에는 좀 생긴 모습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음, 뒤에서부터 붉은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. 손톱 검붉게 이렇게 되는 모습도 있고 하엽 정리했고 진짜 바라볼수록 너 진짜 세수시켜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간절하지만 꾹 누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엽 정리했고 흙 상태 봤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는 좀 제거를 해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장갑을 끼고 한번 싹 문지르면 <laughs> 아이들이 그나마 조금 <laughs> 나지, 나지지만 그거를 다 일일이 해줄 수가 없어서 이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요 아이 피델리오 구 센티미터 화분에 아, 흙 상태 많이 내려앉았고 물은 제가 살짝만 먹여놨기 때문에 내일 아침이면 또 요 아이 화분에 가득 차도록 아마 아, 싱싱함을 회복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요 아이 이런 모습도 있다고 소개시켜 드리고 요거는 더 초록초록하네요. 그래서 요렇게 음, 손톱 날카롭게 세우고 있습니다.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요런 모습도 있어요. 요 아이 피델리오 피델리오 손톱에 붉게 검붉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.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 요거는 붉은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릴 아이, 요 아이는 물을 얼마나 먹었는지 흙은 말라 있는데 미스테리입니다. <laughs> 이 아이 물이 안 고프고 이렇게 반짝반짝 하거든요. 싱싱함을 유지하고 있는 이 아이 이름은 보라해. 더 놀놀하게 물이 들 수도 있고 보라색을 띠기도 하고 뒷입장서부터 이렇게. 그래서 이름을 갖다가 정하는데 나중에 보면 그 이름하고 걸맞는 아이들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 어, 물을 많이 먹은 듯 합니다. 근데 흙은 말라 있고요. 어떻게 된 일인지 물이 고프지는 않습니다. 이 아이는. 그래서 이런 모습, 반짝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싱싱함을 유지하고 있는 보라해. 잎장도 조금 널찍하고 어, 뒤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아이 전에 판매하고 남았던 아이, 이 아이도 세수시켜주고 싶습니다. <laughs> 흙 상태 제가 봤고요. 이 아이는 잎장이 지금 싱싱함을 유지하고 있어서 물은 주지 않았습니다. 살짝 목도 안 축여졌고 흙은 많이 소실이 됐고요. 단단하게 굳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중간 복토를 해주시면 좋을 듯 같고, 아니면 그냥 분갈이를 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요런 보라해도 있고요. 진짜 이 아이 어째 이렇게 싱싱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 물이 조금 물 성분이 있네요. 어떻게 된 일인지 물은 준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 보라해 몇 개 있어서 판매하고 어, 몇 가, 몇 개가 있는데 예전보다 훨씬 더 건강해졌습니다. 건강해져서 아, 너 또 예뻐졌구나 하고 어, 팔불출인가요? <laughs> 이렇게 장갑으로 닦으니까 더 반짝반짝 윤이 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래서 이런 맛에 자꾸 장갑으로 문질러 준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보라해 요거 몇 개 있어서 소개해 드리고요. 음, 요런 모습입니다. 요 아이 잎장이 많이 예, 두껍고 두꺼워졌고 단단해졌습니다. 그래서 요런 모습도 있고 요런 모습도 있고 다 뭐 하나같이 다 똑같은 모양일 수는 없, 없으니까 자연의 법칙대로 저 생긴 나름대로 소개를 해드리고, 흙이 많이 유실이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피델리오하고 그 다음에 보라해, 보라해 요렇게 물이 드는 보라해 더 놀놀하게 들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요 아이 가장 잎장이 짧, 짧습니다. 그래서 묵어져야지, 다육이는 묵어져야 이쁘다는 말이 날마다 실감하는 모두다고요. 그래서 묵어지는 아이들 보면 아, 너가 이렇게 변해가는구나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, 다육이 소개해 드릴 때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들이 있으면 꼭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하는데, 요 아이는 피델리오랑 요 보라아이는 그런 아이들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 입고 됐을 때 같이 들어왔던 아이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, 구 센티미터, 화분은 구 센티미터입니다. 보라에도 구 센티미터, 피델리오도 구 센티미터. 근데 화분이 조금 다르다 그거뿐이고, 그래서 흙은 많이 유실이 됐지만 단단해져 가지고 물을 주면 아마 흙도 같이 부풀어 오르지 않을까 그런 마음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 예, 피델리오랑 보라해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보라해 이렇게 가지고 아침에 영상 올립니다. 비 많이 오는데 태풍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